지금 준비하고 계십니다. 어, 좀 높게 들어주세요. 이름이 좀 보이는데 가운데. 그렇지, 그렇지, 여러분들. 어, 핑크색 풍선으로 아침부터 일찌감치 오신 거 제가 다 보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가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구례를 찾아주신 오늘의 세 번째 초대 가수는요, 트롯계 흑진주라고 <laughs> 불리는 바로 그분입니다. 박혜신 씨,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수 박혜. 야, 아니 이렇게 지리산의 정기를 받은 산수유가 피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정기 많이 받으셨어요? 네. 구례 분들도 계시겠지만 전국 각지에서 모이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구례군이 정말 산수유로 여러분들을 활짝 맞이하는 것 같아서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 이 무대 정말 감사하고 너무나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야, 너무 좋죠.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요. 그죠? 이렇게 섬진강도 있고 화엄사도 있고 좋은 명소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이렇게 좋은 시간 내서 오늘 이 자리까지 좋은 분들과 오셨는데요. 오늘 이 흑진주 혜신이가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무대에서 정말 열심히 혼신의 힘을 다해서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즐겨주실 건가요? 저기 뒤에 계신 분들도 즐겨주실 건가요? 고맙습니다. 네, 다음 곡은요, 제가 이번에 신곡을 발표했습니다. 어, 제목이요, 나쁜 놈! 나쁜 남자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나쁜 놈, 아니 본인이 나쁜 놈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성함이 어떻게 돼요? 본인 성함. 나? 에이, 내가 진짜 나쁜 놈이다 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나쁜 년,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예, 아무튼 요즘에 이게 나쁜 놈이 어, 반응이 좀 뜨겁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고요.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우리 군수님 좋은 분이시죠? 네, <laughs> 좋은 분이실 거라 생각하고 나쁜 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좀 스트레스가 풀리셨나요? 제가 중간에 우리 군수님 이름을 좀 넣어봤는데 기분 안 나쁘시죠? 예, 고맙습니다. 아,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아, 제가 엠비씨 저는 나는 트로트 가수다에서 김용희 선배님, 조항조 선배님, 우리 구윤이 많은 친구들과 우리 경연 프로를 제가 진행을 하면서 많은 걸 배웠습니다. 그때 가장 힘들 때 저에게 많은 힘을 줬던 노래 중에 제가 한 곡을 선곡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구례에 오셨으니까요, 구례의 둥지를 한번 틀어보시는 게 어떠십니까?
둥지를 한번 틀어보실래요? 예. 저기 뒤에 계신 분들도 둥지를 한번 틀어보실래요? 둥지 음악 주세요. 여러분, 제 노래 말만 따라 구례 둥지를 들으실 거예요.
앵콜!
들으실 거예요?
예!
고맙습니다. 사실 오늘 제가 저녁을 안 먹고 왔어요. 아유, 배고파 죽겠는데 여러분들의 오늘 사랑을 구례에서 좋은 전기로 좋은 공기로 듬뿍듬뿍 담아가려고 오늘 제가 속을 아주 아주 깨끗하게 비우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저 흑진주 혜신이에게 오늘 사랑을 주실 건가요? 주실 건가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다음 곡은요, 트로트 메들리 한번 신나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손머리 위로. 네, 박수와 함성하면 음악이 나올 거예요. 준비되셨죠?
네.
자, 박수와 함성! 박혜신이 잘한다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앵콜! 앵콜! 앵콜!
여러분들 어때요?
앵콜!
이 몸에서 이게 막 좋은 기운이 돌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오빠. <laughs> 알겠습니다. 좋은 기운이 돌지 않아요? 아, 정말 구례 너무 살기 좋은 곳이고 정말 좋은 곳입니다. 제가 사실은 구례 이 매력에 빠져서 제가 노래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제목이 구례에 가면이에요. 구례에 가면, 구례에 가면 섬진강도 있고 화엄사도 있고 산수유 축제도 있고, 그래서 제가 한번 만들어 본 노래인데요. 여러분들 다 함께 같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혜신누리 저희 팬클럽 여러분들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다 같이 손머리 위로 박수 주시면서 음악 주세요.